기마장기입니다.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요. 병 붙이고 상 올라가고요. 음, 차가 한 칸 올라왔고요. 저도 차가 올라갈게요. 열어서 대차하는지 내려서 차가 가는지 둘 중에 하나인데요. 어, 차가 왔네요. 양득 한번 하겠다고 가고 옆으로 한 칸 가지고요. 상이 올라오지 말라는 거고요. 또 밀 수 있는데 음, 저는 이쪽 가라고 할게요. 한 칸 더 올라가고요. 잡고 음, 차 달라고 가고요. 뭐 보통은 장군을 부르죠. 장군을 부르는데 음, 이러면요, 제가 잡으면 잡겠다는데 제가 말을 하나 더 잡습니다. 여기는 장군이니까. 그러면 말을 하나 더 잡은 거죠. 또 내려오면 되고 막아서 지켜주고요. 막아와서 포를 달라고 하면은 음, 근데 포를 주면은요, 포를 잡으면은 잡았을 때 차가 와서 또 달라고 하니까 일단 왕을 옆으로 해서 잡으면 잡고 차가 오면 살을 올릴게요. 사 좀 올려주고 올려서 달라고 하고. 근데 피할 수는 없어요. 올리면요, 여기 끼우면은 포가 갈 곳이 없죠. 옆으로 하면은 상이 잡으니까 이건 잡아야 됩니다. 그렇죠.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 상이 지금 못 올라오고 장군 불렀을 때 내려가면요, 이렇게 붙으면 차가 와서 지켜야 된다, 이런 수인데, 그래서 장군 한번 불러보고요. 천궁 하나요? 천궁. 이러면은 이렇게 끼우죠. 살을 올려서 지키면은, 아, 장군에 포 잡으면 이제 끝나겠네요. 여기는 뭐 이렇게 뭐 순식간에 끝이 났고요. 음, 마지막은 이걸 뭐 잡아도 저도 잡고요. 이렇게 오면은 올리는 거 있는데 그냥 주고요. 잡고 이렇게 정리해도 됩니다. 음, 근데 이, 이런 수도 있네요. 여기서 차가 오면은 상장 있네요. 상장. 내려가면 외통수죠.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야 된다는 결론이네요. 근데 이걸 잡으면은 외통수는 막는데 장기는 또 끝나죠. 포 하나라. 기마장기였고요. 음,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했고, 차가 올라왔어요. 두 가지죠. 열어가지고 대를 하는 거 있고요. 이쪽 양차 합세 오는 거 있는데, 일단은 이 차가 안 움직여 가지고요. 양차 합세인지 대를 하는 건지 몰랐어요. 그리고 왔는 양득하겠다고 가니까 올렸는데 같이 올리는 것도 있죠. 잡으면 잡고 잡고 잡을 때 상이 잡고요. 상 달라고 가면은 보통 돌아가죠. 그때 이렇게 해서 또 달라고 하고, 잡으면은 이번엔 제가 가서 포를 잡겠다 한번 할 수 있고요. 어, 상으로 막으면요, 이렇게 가서 상을 또 달라고 하죠. 상이 잡힙니다. 이 그림은 갈 곳이 없어요. 뭐 이렇게 그냥 피하면은 잡고요.
잡고 잡으면 제가 이득을 보고, 마가 나와서 뭐 잡겠다고 하면은 한번 붙여주면은 별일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같이 올리는 것도 있었는데요. 일단은 옆으로 가서 상이 못 나오게 했습니다. 상이 못 나오죠. 그 다음에 차 어디 갈지 물어보고요. 한 번 더 올라가고 상이 잡았고요. 마달라 그래서 내려갔는데 여기서 이제 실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가 올라온 이유는 제가 이걸 잡으면요, 같이 잡는다 이거예요. 근데 저는 말을 잡으면서 장군이기 때문에 말을 하나 더 잡을 수 있고요. 지금 여기서 이런 수도 해볼 만한가요? 이렇게 걸면은 근데 차장으로 피하긴 하겠죠. 마가 맞긴 하겠는데 그러면 잡히, 마포대는 마포대네요. 음. 어쨌든 마가 나와서 제가 잡으면 똑같이 잡겠다 했는데 전 장군이 있으니까 말을 하나 그냥 잡은 거죠. 마가 점수도 오 점이고요. 뭐 후반전에 굉장히 중요한 기물인데 하나 잡으니까 이익을 받고, 차 마달라고 와서 내려오고요. 병 달라고 해서 마로 지켜줍니다. 마가 왔을 때요, 그냥 마포대를 해도 되는데요. 그냥 마포대를 하게 되면은 차가 이렇게 와서 달라고 할 때 수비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포가 지켜주기 때문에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못 오죠. 그 다음에 올렸을 때 졸이 뭐 갈 곳이 없어요. 이렇게 피하면요, 이렇게 끼우면은 포가 잡히죠. 옆으로 가면은 상한테 그냥 잡히죠. 그래서 대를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잡았고요. 차가 올라왔는데 이 포가 조금 갈 곳이 없죠. 다리가 없어가지고 장군을 부르고요. 상을 달라고 가면은 상이 움직이진 못하지만 포가 이렇게 지키니까요. 사이에 포와 상 사이에 넣어가지고 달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만약에 포로 이렇게 지킨다면은 그냥 상을 잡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포가 잡히든 상이 잡히든 둘 중에 하나는 잡히는 거죠. 근데 그냥 조를 올려가지고 포 잡, 아니, 상을 먼저 잡아야죠. 왜냐하면 장군이니까 다음에 또 포를 잡죠. 포를 잡으면 상은 나오니까요. 어, 상을 잡고 포까지 잡으니까 이제 여기서 장기는 끝이 납니다.